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영천시 신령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이고요. 어, 평수는 이백사십 평입니다. 지금 요 잘 갈아놓은 밭입니다. 요 길은 저 차 있는 데가 주 메인 도로고, 요렇게 내려오시면 우리 땅이 기역자로 길을 물고 있습니다. 저쪽 맞은편에 전봇대 있는 쪽도 도로를 물고 있고요. 요 땅 끝나는 부분이 조금 길다랗게 저 끝까지 보이시죠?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길은 뭐 큰 차 얼마든지 쑥쑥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땅이 있는 데서 한 이삼십 미터 내려오시면 요 조그만한 개울가가 있습니다. 여름에 주말 농장 하시게 되면은 요 물놀이 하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계곡이고, 지금 겨울인데 이렇게 물이 좀 깡깡 얼어 있네요. 주변에 주말 농장 하는 분도 계시고요. 어, 마을, 마을은 한 사오십 호 정도 되는 조그만한 시골 마을입니다. 건축은 이십 퍼센트 가능하고요. 신령 아이씨에서 차로 한 오 분 십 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됩니다. 토질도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. 전기는 우리 땅 바로 앞에 들어와 있습니다. 마을 뒤쪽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자, 앞쪽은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. 요 집을 앉히셔도 될 정도의 그런 폭이 나오고요. 끝나는 부분이 약간 꼬리처럼 길다랗게 나와 있고, 저쪽 끝나는 부분 꼬리 부분에서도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 꼬리 부분은 뭐 주차장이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고, 요 뒤쪽, 요 안쪽으로 땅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쪽으로 꼬리 부분을 잘라버리면 거의 정사각에 가까운 그런 땅이 나옵니다. 조용하게 주말 농장 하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. 우리 땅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주말 농장 지금 현재 하시고 계시는 팀들이 한 서너 팀 있으십니다. 포장은 지금 한 지가 일 년 채 안 된 것 같고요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